안녕하세요, 구프로바이크입니다. 자, 어, 이십오 년도 어, 신형 어, 메리다 리액토 모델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보시는 모델은 <clears throat> 리액토 이십오 년 오천 모델입니다. 기존에 오천 모델이 이십이 년도에는 있었는데, 어, 이십삼 년도에는 없었습니다. 아, 아, 아니, 아니요, 죄송합니다. 있었어요. 있었는데 구성이 달랐어요. 아, 죄송합니다. 구성이 달랐고, 어, 지금 보시는 오천 모델은 기존의 육천의 자리를, 어, 계승하는 모델입니다. 왜 그렇냐? 어, 이번에 이십오 년에 들어올 스컬트라 육천이, 아, 리액토 육천이 사양이 많이 바뀌어요. 카본 휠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메리다 팀 에스엘 핸들바가 들어가면서 아직 정확한 금액은 제가 못 봤었는데 오백만 원 후반대였고 중후반대였거든요. 가격이 많이 올라갑니다. 많이 올라가는데 그에 반면에서 지금 리액토 오천은 어, 이십사 년 모델보다 십만 원 정도 더 비싼데 소비자 가격 기준으로. 근데 구성이 말도 안 되게 좋아졌습니다. 이거는 진짜 바꿀 거 별로 없어요. 아, 바꿀 거 진짜 별로 없습니다. 카본 휠 하신다면 하는데 그건 약간 욕심이라 보고요. 딱 이대로만 타셔도 정말 좋은 그런 자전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프레임은 같습니다. 프레임은 다 같아요. 근데 새롭게 컬러가 추가가 됐어요. 지금 이게 화이트 컬러인데 리액토 오천은 펄 화이트 이 컬러만 단일로 나옵니다. 자, 그리고 바뀐 게 뭐냐? 그 다음에 wheelset. 기존에 그 메리다, 어, 림의 그 노바텍 허브 조합이었죠. 그런데 이번에는 비전 wheelset이 아예 들어갑니다. 어, 비전 wheelset이 아예 들어가고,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가냐? 로터가 완전 바뀌었습니다. 로터가 시마노 저기 엑스티 로터인데 저게, 어, 엠티 팔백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로터가 어, 알티 육십사, 죄송합니다. 알티 육십사, 아, 알티 육십사. 예, 경량 로터입니다. 경량 로터고, 투피스 경량 로터고, 그 다음에 스템도 새롭게 바뀌었어요. 스템. 스템이 디자인이 새롭게 바뀌었고, 어, 익스퍼트 에스엘, 어, 새로운, 어, 스템이 들어갔습니다. 아, 그리고 tubeless인데 휠이 tubeless 그 지원이 되는데, 야, 이제 tubeless 타이어까지 들어갔습니다. 예, 맥시스 하이로드, 어, 하이로드 tubeless ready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장착이 됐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가격이 사백오십만 원. 백오 di two 그대로 쓰고요. 네, 금액이 사백오십만 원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지금 이 모델은 리액토 기존의 이십사 년 육천 모델하고 비교를 해야 하거든요. 네, 육천 모델하고 비교해야 하고, 자, 프레임 등급은 지금 기존의 이십사 년 육천하고 오천하고 동일합니다. 완전하게 동일합니다. 대신, 어, 기존 육천보다 더 높은 사양으로 바뀐 오천 모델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입문급으로 아주 추천드리는 그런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자, 좀 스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어, 리액토 씨에프 쓰리 카본 프레임이 들어갔고요. 뭐 포크도 당연히 씨에프 쓰리 등급의 포크가 들어갔습니다. 자, 구동계는 시마노 백오, 어, di2, 예, full set입니다. 예, 백오 di2 full set이고요. 어, 크랭크는 기어비가 오이에 삼십육, 뒤에 sprocket은 일일에 삼십사 이렇게 들어갑니다. 나머지 handlebar, 뭐 stem, 어, 시트 post 다 메리다 자사 제품이 들어갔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handlebar랑 stem도 디자인이 바뀌었어요. 아예 다른 버전, 다른 모델이, 예, 이렇게 들어가는데, 기존의 stem은 뭐 full internal을 채용하고는 있지만 약간 투박했거든요. 근데 지금 새로운 stem은 약간 유선형의 디자인으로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예, 그 부분이 바뀌었고, 또 가장 큰 거는 비전 wheelset으로 바뀌었어요. 비전 팀 삼십오, 어, clincher 디스크 wheelset인데, 요거는 tubeless를 지원합니다. 예, tubeless 지원하기 때문에 tubeless ready 타이어가 장착이 됐고요. 타이어 역시, 어, 기존에는, 어, tubeless 타이어가 안 들어갔었죠. 근데 이번에는 하이로드, 맥시스 하이로드 이십팔 씨 tubeless ready folding 타이어가 들어갔습니다. 요 tubeless ready 타이어도 금액이 제가 알기로는 그때 한 구만 원 돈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정도 팔, 구만 원 정도 합니다. 이 tubeless ready 타이어 한 짝에. 그래서 이 부분도 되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tubeless를 진작 쓰실 분들은, 어, 여러모로 비용이 절감되는 거죠. 예. 타이어 부분에서만 해도. 자, 그 다음에 로터. 제가 항상 로터를 강조드리는데 로터 이거 바꿀 게 없습니다. 예, 알티 육십사 로터 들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백육십 밀리미터인데 로터도 적당히 많이 경량된 로터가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이 모델이 얼마냐, 무게가 얼마냐, 팔 점 육 킬로그램 나왔습니다. X small 사이즈 기준이고요. 팔 점 육 킬로그램고, 자, 메리다 X small이 다른 회사 small 사이즈거든요. 자, 포가차 선수가 사팔오로 타는데 이 메리다 이 X small 사이즈가 그 콜라고 사팔오 사이즈랑 거의 동일해요. 거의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포가차 선수와 체형이 비슷하신 분들은 어, 메리다 리액토 X small 사이즈를 타시면 됩니다. 예. 제가 가자, 제가 추천드리는 그 신장은 거의 백육십구 정도부터 그리고 백칠십육 정도까지를 추천드립니다. 예. 근데 차트에도 그렇게 탈 수 있게 나와 있어요. 예. 그리고 자, 이번에 새롭게 바뀐 컬러이기 때문에 제가 역대까지 본, 어, 메리다, 어, 리액토 컬러 중에 가장 예쁩니다. 저는 팀 컬러보다 이게 더 예쁩니다. 네. 팀 컬러도 나쁘진 않은데 화이트에 블랙 이거는 부정할 수 없습니다. 네. 너무 예쁩니다. 네. 너무 예쁘고요. 이십오 년식이 이제 좀 빠르게 들어온 만큼, 음, 이십오 년, 어, 되면은 뭐 더 들어오긴 하겠지만 일단 물량이 좀 순차적으로 들어왔습니다. 한 대 들어왔습니다. 한 대. 한 대 들어왔고요. 사이즈는 X small 사이즈 한 대고요. 어, 내년에는 이런, 이 모, 이 색상이 거의 주력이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어, 주문할 때, 어, 육천 모델은 주문 안 했어요. 왜 육천 모델이 가격이 오백만 원 후반대로 돼버리는데, 그러면은 사실 할인하는 모델들, 울테그라 들어간 모델들 육백만 원 중후반 정도는 사거든요. 뭐 싼 브랜드는, 조금 저렴한 브랜드는 오백만 원대도 있으니까, 그런 걸 보니, 따져보니, 어, 육천 모델을 오백만 원 중반 넘게 주고 살 이유가 있나 싶더라고요. 물론 카본 핸들바, 카본 휠 들어가는 건 좋죠. 근데 뭐, 뭐 그게 끝이에요. 네, 그게 끝이에요. 그리고 그거는 또 팀 컬러다. 뭐 그, 그 두 가지 장점이 있는데, 이점이 있는데, 근데 백오 디아이 투라는 게 가장 걸리죠. 그래서 이거는 뭐냐, 정리하면은, 어, 입문급으로 메리다 에어로를 보신다고 하면은 무조건 리액토 오천 하십시오. 그러니까 백오급으로 보신다고 하면은, 네, 백오 디아이 투에, 어, 오백만 원 중후반대를 주시는 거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네. 그리고 휠셋이, 어, 메리다 그 카본 순정 휠셋으로 나올 건데 육천에, 어, 사실 요즘에 휠셋도 싸는 게 너무 많아요. 싸고 괜찮은 게 너무 많아서 그냥 그 돈 아껴서 그냥 내가 원하는 휠셋 바꾸면 되고, 뭐 그 돈 아껴서 그냥 내가 원하는 핸들바 하면 되고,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음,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 오천 모델을, 어, 강력 추천드립니다. 네, 내년에 가장 그 주력이 될 것 같아요. 네.
자, 설명이 너무 길었죠. 네, 일단 색상은 펄 화이트인데 펄이 진짜 곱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가까이서 봐야 이게 펄이구나 약간 생각 들 정도로 그렇고, 어, 로고는, 어, 검정색 유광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어, 자, 보시면은 헤드도 그렇게 돼 있고요. 신형, 어, 핸들바와 스템입니다. 네. 자, 그리고 백오 di two, 그리고 알티 육십사 로터, 이것도 바꾸려면 돈 꽤 들죠. 네. 그리고 wheelset은 메리다 팀 사십오 티엘알 적혀있죠. Tubeless Ready입니다. 그리고 맥시스 하이로드, 자, 하이로드, 어, Tubeless Ready. 자, 이것도 지금 보시면은 백칠십 티피아이, 가장 높은 티피아이입니다. 컴파운드가 허투루 넣은 거 아닙니다. 흉내만 낸 거 아니고 진짜 좋은 거 넣어놨습니다. 네, 넣어놨고요. 자, 그 다음에 기어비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오이에 삼십육입니다. 그리고 일일에 삼십사입니다. 네, 십이 단이고요. 도합 이십사 단이겠죠. 자, 메리다, 어, 리액토 전용 시트 포스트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전반적으로 상품성이 엄청 좋아졌습니다. 네, 진작 이렇게 나올 것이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상품성이 좋아졌고요. 금액은 사백오십만 원, 어, 납득할 만한 수준인 것 같습니다. 네. 자, 사이즈는 이게 X 스몰이고요. 네, X small 한 대 들어갔고요. 자, 요거는 입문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키는 백육십, 뭐 팔다리가 많이 기시면은, 어, 백육십팔도 되려나? 어, 백육십, 저는 백육십구부터 한 백칠십육까지 추천, 추천을 좀 드리긴 하는데, 어, 모르겠습니다. 뭐 좀 크게 타시는 분도 있으시고 조금 작게 타시는 분도 있으시고 그렇기 때문에 그 성향에 따라, 어, 바뀌는 거니까 그렇고요. 자, 구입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네이버 고정 댓글에 남겨진 링크를 통해서 네이버 쇼핑에서 무이자 십팔 개월까지 할부가 가능하고요. 자, 오프라인에서도 결제가 가능하십니다. 네, 가능하시고, 자, 이 모델의 리액토 이천이십오 리액토 오천 이 신형 모델에 대한 또 자세한, 어, 그 궁금증, 어, 좀 궁금증 있으시면은 또 연락 주시면 제가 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조금 길어졌는데, 어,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은 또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